안녕하세요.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입니다. 지금 여기는 구름아래 테라스에 나와서 촬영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. 부산에는 눈이 안 와가지고 지금 딱 이 풍경에서는 크리스마스라고는 조금 체감을 못하지만은 번화가나 시내에 가면은 체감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용합니다. 여기는 아주 조용하고 변함없이 조용한 곳이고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뭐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제가 좋아하는 날이 크리스마스거든요. 그리고 크리스마스라도 크리스마스 이브를 성탄절 이브 날을 제일 좋아하고 어렸을 때도 제일 좋아했던 날이고요. 항상 캐롤을 듣고 캐롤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. 날씨는 뭐 그렇게 춥지는 않고요. 바람도 안 불고 딱 이런 날씨에는 드론 날리기 참 좋은 날씨죠. 드론을 날려가지고 항공 촬영하게 되면은 아주 view가 멋지게 끝내주게 나오는 거죠. 제가 이 에어비앤비를 준비하면서 조금 하나를 느꼈던 게 뭐냐면 쉽게 접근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. 어떤 일이든지 쉬운 일은 없겠지만은 저도 다양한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. 다양한 일을 많이 했었고 또 접했었고 또 사업을 해봤었고, 근데 이 에어비앤비를 했을 때 그냥 우리가 겉모습으로 봤을 때 예쁜 인테리어에 숙박객, 그러니까 내국인이나 외국인이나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그 지방의 그 도시의 색깔에 맞게끔 설명을 하고 안내를 하면서 그렇게 즐거운 모습도 있지만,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꼭 그렇지만 않다라는 거죠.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포함되어 있지만은 제가 아직 뭐 그렇게 뭐 그렇다고 뭐 여러 외국인 내국인들을 아직 뭐 접해본 건 아니지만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아니다. 쉽게 접근할 수도 있겠죠. 쉽게 접근할 수도 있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알게 모르게 되게 어렵게 시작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이 지금 에어비앤비 숙소라는 것이 그래도 나름 재밌고 집을 꾸민다는, 외국인들한테 집을 소개를 시켜주고 집에서 편안하게 머물 수 있게끔 한다는 그런 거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외국인을 3월 달에 첫 예약을 지금 받은 상태거든요. 아주 종적의 발전이죠. 싱가포르 사람인데요. 싱가포르 분이신데 일단은 뭐 그때 돼봐야지 알겠지만은 일단은 3월 20일부터 25일까지 그렇게 예약을 해주셨더라고요. 저한테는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, 그분이 오시게 되면은 우리 집도 소개를 시켜주고 구름아래를 소개를 시켜주고 제가 픽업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부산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릴 수 있게끔 하도록 뭐 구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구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에어비앤비를 한다니까 여러분들이 기대 반 걱정 반을 하시더라고요.
아직도 기대 반 걱정 반, 기대보다는 걱정을 더 많이 하시죠. 특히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, 모친 같은 경우는 항상 걱정에 걱정을 하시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시죠. 그래도 뭐 항상 저한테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하시니까 저는 뭐 거기에 뭐 저도 그렇지만은 저희 엄마를 위해서라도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잘 돼야 안 되겠습니까? 잘 돼야 될 거고, 뭐 여러분들도 무조건 뭐 다 잘 돼야지 되는 부분이고, 어려운 경기일수록 뭐 더 힘을 내고 해야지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? 저 또한 그렇고요. <laughs> 여하튼 오늘은 이렇게 또 하나의 기발한 영상은 아니지만은 그냥 이렇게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게스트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봅니다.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시고요. 즐거운 성탄절 되십시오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. 하이루.